확실히 안 들려서 그래.
와, 씨. 4천 좀 안 되겠다?
응. 38.
그지?
응.
제가 앉은 포인트는 저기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쪽 그 본강에서 들어오는 입구 초입입니다. 이제 상류가 됩니다. 이게 이제 앞에가 섬이고 저기 쭉 따라 내려가면 하류인데, 네, 뭐 고기 들어오면 절로 다 들어오겠죠. 아, 이거 양수기 물을 계속 푸는구나. 비가 오는데도 양수기를 물을 푸네요. 네, 이게 버드나무 숲속에 아담하게 아늑하게 좌대를 설치했습니다. 저는 이번에 그 좌대 설치할 때 최대한 그 버드나무를 훼손하지 않고 설치했습니다. 예, 저쪽으로 북어들이 드나드는 길목입니다. 이렇게 하류 쪽이고요. 아, 그림 참 좋습니다. 산란할로 일로 다 들어올 것 같은데 열심히 한번 쪄보겠습니다. 비를 쫄딱 맞으면서 텐트를 쳤는데요. 이 청태가 많습니다. 청태가 많고 수심은 일단 7, 80. 자, 멀리 던질수록 좀 얕고요. 한 40, 50밖에 안 나옵니다. 이 앞으로가 좀 깊긴 한데 고기들이 들어와 있습니다. 들어와 있는데 이 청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인데, 오늘의 미끼는 그 신정떡밥에서 나온 글루텐인, 예, 색깔이 이쁘죠. 네, 그 글루텐, 딸기 글루텐입니다. 역시 낚시할 땐 컵라면이 최고죠. 오늘은 간단하게 먹고 또 오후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쓰레기만 버리지 않고 깨끗이만 사용하면 그 국가 차원에서, 정부 차원에서도 국민 여가 증진, 그 다음에 행복 추구권을 보장하기 위해서, 그 다음에 낚시인들이 낚시를 좀 편리하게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데, 참 낚시꾼들한테 참 야박하게 하는 여주시 공무원들이 수상자한테는 무지하게 관대합니다. 여기서 나오는 쓰레기며 저 오일이며 이런 거 다 어디로 갈까요? 창평댐도 마찬가지고.
우리나라 행정이 이렇습니다. 이중적인 잣대. 낚시꾼들은 무조건 싫어. 응? 쓰레기 버리고. 야, 이건 수상내지에서 나온 쓰레기들이 저거. 누가 치워 저거? 어? 저 막말로 해서 이제 홍수지면 그냥 씻겨 내려가는 거 아닙니까 저거. 그냥 거기서 낚시꾼들이 버린 쓰레기니 뭐니 해서 덤탱이를 다 낚시꾼들한테 씌우죠. 저기는 뭐 그늘막이 개인 차고지가 됐네. 풀잎에 맺힌 이슬방울. 와, 빗방울이겠죠? 이슬방울이 아니고 이거는. 이쁘죠? 야, 이거 봐요. 또르륵 또르륵 불러낼 것 같죠? 이쁘네요. 소리 없이 비가 내립니다. 바람도 없고 수면도 잔잔해서 낚시하기 좋은데 바닥이 청틀해서 이것을 극복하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. 입질은 합니다. 근데 못 먹어요. 청태 때문에. 저는 개인적으로 비 오는 날 낚시하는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. 저 물안개인가? 이게 되게 동양화 같은 분위기도 나고 왠지 좀 고즈넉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좋습니다, 저는. 그리고 잠도 잘 와요. 빗소리가 자장가처럼 들릴 때가 있거든요. 이제 키를 꽂고서 이제 밤낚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이게 남한강 쪽은 원래 밤낚시가 이제 초저녁 낚시가 잘 되는 편이거든요. 일단 해보고, 낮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청태가 많지만 한번 극복해보고 붕어를 한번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청태밭에서 입질 보기 힘든데 꿈뻑꿈뻑 몇 마리 올리고 말고, 뭐 애들이 입질하기 힘들구나, 청태 때문에. 아직까지는 난로의 따스함이 필요한 밤낚시입니다. 아, 입질이 없네. 꿈뻑꿈뻑 몇 번 하더니 또 입질 안 하고.
새벽 5시에 일어나서 아침 낚시하고 있는데요. 참 풍경은 좋습니다. 새소리도 좋고. 열심히 또 오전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쁘네. 6시? 6시 정도 되겠네. 역시 강붕어라서 깨끗하네, 깨끗해. 붕어가 이쁘죠? 이 남한강 붕어입니다. 글루텐 떡밥 봉투 나왔는데 지금 새벽 5시 반. 아, 이쁘네. 이뻐. 이 체구가 높은 거 보니까 이 배스나 가마우지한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게 체구가 커집니다. 이쁘네. 오전 낚시가 입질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씨알은 잘지만 입질을 꾸준히 해주고 있습니다. 찌도 잘 올립니다. 이제 청태가 없는 바닥에 미끼가 안착되면 찌를 잘 올려주고, 그렇지 않으면 좀 빠는 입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청태를 극복하는 게 여기에서는 가장 큰 해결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아침 저의 식단은 찬밥하고 컵라면, 그 다음에 김치, 항상 과일은 뺄 수가 없죠. 이번에는 후르츠 칵테일을 갖고 왔어요. 과일이 너무 비싸. 어제는 먹다 남은 스팸, 런천 밑에구나. 요건 붕어밥. 와, 밤새 얼마나 먹었길래 쓰레기가 한 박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쓰레기 봉투를 옆에다 묶어 놓습니다. 오늘 양이 많아서 이제 바켓스에 담아놨는데, 뭐 음료수, 요구르트, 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거리 이런 건데 이만큼 쓰레기가 나오네요. 이걸 버리고 갔다 생각해 보세요. 저도 똥꾼 되는 거지, 똥꾼. 그죠? 야, 경치도 좋고 여기로 출조하실 거면은 밤낚시도 뭐 땀땀 나오긴 하는데 밑에 분들 뭐 보니까 오전 낚시가 괜찮습니다. 오전 낚시가 괜찮습니다. 오전이 되면 오후 초저녁도 낚시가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청태를 좀 긁어내놓고 맨바닥에서 낚시를 하셔야 깔끔한 입질과 함께 마리수가 보장이 되겠죠. 저기 서울서 오셨다는 분인데 저 중류권에 앉으신 분은 월척 포함해서 22마리, 예, 탱글탱글한 강붕어를 하셨고요. 같이 온 친구, 뭐 이따 영상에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어제 분명히 잡았을 땐 4자였답니다. 근데 제가 가니까 38로 주네요. 네. 아무튼 조금 모자란 4자, 뭐 그렇게 얘기해 줘야겠죠. 그거하고 이제 나머지 분들도 월척과 이제 준척급들을 많이 잡으셨습니다. 밤에는 그냥 깔짝깔짝하면, 아유, 내 자리는 청태가 너무 많아. 어딨어? 봐봐. 어? 으아! 야, 씨알, 가만있어 봐. 이게, 아, 씨.
빵 봐, 빵. 그거 날개 밟으면 안 돼?
알았어. 알지. 오, 야, 저 크게 들어봐. 그러니까, 야, 여기 포인트가 너무 좋아.
원투.
이제 이미 산란은 끝나서 다들 보니까 붕어가 홀쭉합니다. 제 살림망에도 있는, 붕어가 홀쭉한 걸 보니 산란이 이미 끝났고, 이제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출조하시면 채비와 미끼, 그 다음에 이제 청태만 잘 극복하시면, 낚시를 즐겁게 마리수 보장도 되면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어제부터 오늘까지 1박 2일 낚시했던 포인트입니다. 왼쪽이 본강이고, 갈대가 있구나. 본강이고, 이제 이렇게 쪽수로로 해서 물이 들어와서 요 수를 통해서 나간 다음에 저 다리 밑에 거기서 다시 본강으로 나갑니다. 이제 여기 상류가 되겠고요. 수심은 평균 수심이 한 60에서 1m 사이. 청태가 많고 물흐름은 없으나 이제 수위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. 이제 남한강 충주댐에서 발전방류 하는 거하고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수위는 차이가 있지만 큰 변동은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차를 뒤에 주차를 하고 내려와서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고요. 왼쪽은 섬입니다. 그래서 맞은편에 있는 도로는 영동고속도로 남한강둑입니다. 일단은 여기가 이제 저 너머에 본류권에서 이제 들어오는 파도나 바람이 없어서 잔잔하게 찌맛도 즐기면서 낚시를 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.
끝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, 낚시를 마무리하면서 제발 여기는 금지가 안 되게 공개해 드릴 테니까 제발 쓰레기만 좀 버리지 마세요. 쓰레기. 똥을 싸셔도 삽 들고 가셔서 발로 한 번만 푹 밟고 파내고 거기다 싸고 묻으시면 끝납니다. 그걸 하기 싫어갖고 싸지 마시든가. 아무튼 똥이나 쓰레기는 반드시 깨끗하게 마무리하고 가셔야 그나마 여기 남아있는 몇 안 되는 남한강 낚시터를 갖다가 금지시키는 바보 같은 짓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